여러분 안녕하세요. 3학년 1학기 국어 수업을 함께하고 있는 문어쌤 류효준 선생님입니다. 오늘 우리 3학년 1학기 국어 수업의 마지막 10번째 수업입니다. 여러분, 벌써 마지막 수업이라니 선생님과 그러면은 10번째 수업 교재를 보면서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3학년 1학기 국어 10단원은요. 재미와 감동 느끼기입니다. 어디서 재미와 감동을 느끼지? 여러분, 교재를 펴서 우리 차근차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교재 10 재미와 감동 느끼기 준비가 됐나요? 준비된 친구들은 밑에 여러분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오늘은요, 국어 안에서도 문학 영역을 공부해 볼 것입니다. 문학이 어떤 용어인지 여러분 조금 낯설죠? 하지만 선생님이 예전에 설명 한번 했었는데 기억나나요? 문학은 여러분이 좋아하는 여러 작품을 일컫는 말이에요. 작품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이야기 떠오르나요? 아, 선생님 저 동화 좋아해요. 맞아요. 동화도 작품이죠. 또 뭐 있어요? 시도 있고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영화, 연극 이런 것들이 다 작품이랍니다. 특히 여러분 특히 좋아하는 만화, 애니메이션도 여기에 속해요. 오늘은 이 중에서도 하나의 작품, 선생님이 미리 말씀드리면은 시를 읽어볼 거예요. 여러 작품 중에 시를 읽으면서 이것들을 안에 들어있는 재미있고 감동적인 부분을 살펴볼 거예요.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국어 3학년 1학기 10단원 문학의 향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 단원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을 선생님이 짧게 줄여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볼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교과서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교과서 선생님이 준비했어요. 화면 한번 봐주세요. 10. 문학의 향기. 문학은 우리가 작품이라서 아는데 문학이 내는 향기. 우리 향기하면 뭐가 떠올라요? 꽃이 떠오르죠? 꽃이 이렇게 뿜어내는 향기로운 냄새, 이것이 떠올리는데 문학하면은 우리가 작품을 읽고 나서 이러한 꽃의 향기처럼 문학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거 뭐예요?
바로 재미죠. 그리고 때로는 감동을 느껴요. 오늘 그래서 이렇게 문학을 접하고 특히 문학 안에서 어떤 작품이라고요? 옆에 힌트가 다 나와 있네요. 바로 시를 읽고 그 안에 향기로운 재미 있는 부분과 감동적인 부분을 살펴볼 거예요. 여기 그림을 한번 볼까요? 뭔가 두 여성이 손을 잡고 있는데 한 여성은 키가 조금 더 커요. 한 여성은 조금 작고 어리네요. 지금 보니까 엄마와 딸인지 아니면 언니와 동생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시를 읽어보면서 답을 찾아봅시다. 시는 구름, 글 이일숙, 그림 박진주. 언니랑 누워서 하늘을 바라봅니다. 흘러가는 뭉게구름 한참을 따라가다 내 마음 구름 위에 사뿐히 앉아봅니다. 아, 지금 두 사람의 관계는 언니와 동생이네요. 그리고 여기 누워있는 노란 잔디 위로 보이는 것들이 구름이란 걸 알았어요. 여러분 여기 얼룩처럼 막 있는 거 보여요? 이런 것들이 구름인가 봐. 여기서 여러분 어떤 장면이 재밌어요? 어떤 부분이 재밌나요? 선생님은 내 마음 구름 위에 사뿐히 앉아본다라는 게 너무 재밌어요. 구름이 흘러가는데 내 마음도 그 위에 얹는다라는 말이잖아. 그럼 내 마음도 같이 둥둥, 나도 마치 구름에 떠서 둥둥 흘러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여러분도 오늘 이제 시에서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자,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을 생각하며 시를 읽어봅시다. 활동 1. 시를 읽고 경험을 먼저 떠올려 볼 거예요. 그리고 활동 2는 시 읽고 재미나 감동 느낀 부분을 찾아볼 거랍니다. 네, 그럼 이제 한번 시 읽기를 먼저 해봐야겠죠? 우리가 읽을 첫 번째 시를 한번 만나볼게요. 시의 장면을 떠올리면서 빗길을 읽어봅시다. 아니, 제목이 빗길이니까 벌써 시의 장면이 떠오른다, 그죠? 여기 그리고 장면이 파란색에다가 뭔가 흰 선이 있는 것 같아. 여러분, 빗길 하면은 비 오는 날의 길, 이 장면이 떠오르나요? 비가 쏟아져 내리는 거야. 벌써 머릿속에 떠올라요. 그러면은 시를 읽으면서 그 시의 장면을 더 자세히 우리가 떠올려 봐요.
빗길, 글, 성명진, 그림, 홍정선. 친구의 우산을 함께 쓰고 왔다. 미안해서 내가 비를 더 맞으려고 어깨를 우산 밖으로 내놓으면 친구가 우산을 내 쪽으로 더 기울여 주었다. 빗속을 우리는 나란히 걸었다. 좁은 길에선 일부러 내가 빗물 고인 자리를 디뎠다. 그걸 알았는지 친구는 나를 제 쪽으로 가만히 당겨주는 것이었다. 아, 지금 선생님은 비 내리는 장면만 떠올렸는데 이 시를 읽으니까 여러분 어떤 장면이 떠오르나요? 맞아. 비 내리는 이런 장면에 아래 두 친구가 우산을 함께 쓰고 가고 있는 그런 장면이 떠오르네요. 여러분도 그렇나요? 네. 그럼 이제 물음에 한번 답해 볼게요. 빗길에 나오는 인물이 되어 묻고 답해 봅시다. 아, 여러분, 이제 여기 있는 빨간 옷을 입은 친구가 되는 거예요. 이 친구는 뭐냐면은 빗길에 나오는 인물이 된 거예요. 그럼 이제 한번 친구들의 질문에 한번 답해 볼까요? 친구가 어깨를 우산 밖으로 더 내밀 때 어떤 마음이 들었나요? 같이 우산을 쓰고 있는데 이렇게 어깨를 우산 밖으로 친구가 내밀었던 거야. 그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어요? 선생님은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미안한 마음에 그러는 것이 느껴져서 우산을 친구 쪽으로 더 기울여주고 싶었어요. 음, 맞아. 친구가 같이 쓰다 보니까 이렇게 내가 어깨를 밖으로 내밀면 친구는 조금 넓게 우산을 쓸 수 있을까봐 그랬던 것 같아요. 또 다음 질문. 이제 친구에게 우산을 같이 쓰자고 한 까닭은 무엇인가요? 어, 우산 주인이 있잖아. 우산 주인이 친구가 우산을 가져오지 않은 친구에게 같이 쓰자고 한 까닭 뭘 것 같아요, 당연히. 맞아. 같이 쓰자고 한 까닭은 친구가 우산 없이 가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안타까워서, 음, 같이 씌워주고 싶어서 그랬겠지. 우산 없는 친구를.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빗길에 나오는 인물이 어, 에게 질문을 던진다면 여러분 어떤 질문을 던지고 싶어? 선생님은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친구와 함께 우산을 쓰고 걸어갈 때 느낌은 어땠니? 하면서 질문을 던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느낌 어땠을 것 같아? 우산 같이 쓰고 걸어가니까.
비에 몸은 젖고 있지만 마음은 따뜻해지는 느낌이었어요. 두 친구가 같이 우산을 한 개만 쓰고 가니까 이렇게 나눠 쓰다 보니까 어때? 어깨가 계속 젖어요. 몸은 젖어, 비에. 그렇지만 둘이 같이 쓰니까 어때? 마음은 따뜻해져. 그리고 같이 걸어가면은 깔깔깔 웃으면서 얘기도 할 수 있잖아, 맞지? 기분은 좋고 마음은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이러한 마음은 어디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나요? 맞아. 우리 시에 나오는 인물이 한 행동, 그리고 만약에 말이 나온다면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했는지에 따라서 인물의 마음을 우리가 예상하고 짐작해 볼 수 있겠죠? 네, 선생님도 여기 친구에게 우산을 씌워주는 이 친구의 행동을 통해서 이 사람의 마음을 짐작해 보았어요. 이런 비 오는 날 친구와 우산을 함께 쓰고 온 일, 여러분 있나요? 있어? 있는 친구도 있네요. 친구랑 같이 우산 써봤어요. 새 친구 같이 우산을 쓴 친구도 있네. 어허, 그런 친구도 있고. 아니요, 없어요. 친구랑은 없는데 언니랑 쓴 적 있어요. 아니요, 저는 동생이랑 쓴 적 있어요. 이런 친구들 있네. 맞아요. 그런 경험과 비슷한 자신의 경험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렇게 비 오는 날 빗길과 같은 나의 경험, 비슷한 경험 없는지 떠올려보고 그때의 느낌을 말해봅시다. 여러분, 여기 보니까 비슷한 경험이 있네요. 비 오는 날 여러분 비가 고여있는 좁은 길을 걸었던 일 있나요? 걸으면 위에서만 이렇게 비가 떨어지는 게 아니고 내 신발 밑으로 처벅처벅 하면서 물이 고여있는 것이 느껴지고 걷는 순간 물이 찰방 하면서 튀는 것도 그것도 떠오르죠. 선생님도 떠올라요. 그리고 동생과 함께 우산을 쓴 일이 떠오른다는 친구도 있네요. 여러분은 어떤 경험이 떠오르나요? 아래에 두 칸에다가 여러분의 경험을 한번 써보세요. 다 썼나요? 아직 덜 썼으면 영상을 멈추고 쓰고 나서 영상을 다시 재생해 주세요. 네, 선생님은 어떤 경험이 떠오르냐 하면요.
우산이 없어서 비가 오는데 주변에 친구도 없었어요. 그래서 비를 홀딱 맞기는 싫어서 옆에 있는 종이 박스 있잖아. 종이 박스를 쓰고 막 달렸던 일이 기억나요. 박스 덕분에 얼굴은 비를 안 맞았어요. 또 옛날에 비가 온 날 우산이 없어서 난감했던 적이 있어요. 당황했어요. 그래서 막 비가 내리는데 학교에서 나갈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밖에 나가지 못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저기 교문에서 할머니께서 선생님을 데리러 온 기억이 나요. 우산을 가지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누군가와 함께 비 오는 날 같이 걸었던 기억이 나는 친구도 있고, 아니면 나를 위해서 누군가 데리러 온 기억이 나는 친구도 있죠. 네. 혹은 비를 쫄딱 맞고 집에 돌아간 경험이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때 경험을 쓰고 그때의 느낌을 한번 떠올려 주세요. 시에서 재미와 감동을 느낀 부분을 찾는 방법. 어떻게 찾지? 우리 친구들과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여기 맨 왼쪽에 남자친구가 이야기하네요. 시를 읽고 어떤 장면이 떠오르는지 생각해봐. 아, 이 시를 다 읽고 나서 눈을 감고 이렇게 떠오르는 장면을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시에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부분을 말해봐. 아, 시를 읽다가 기억에 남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것을 말해볼 수도 있겠다. 그리고 선생님은 시에는 이렇게 인물이 나오는데 시에 나오는 인물이랑 비슷한 경험, 나의 경험을 떠올려봐 하면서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방금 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우리 시를 읽고 떠오르는 장면 혹은 떠오르는 부분 혹은 나의 경험을 떠올려서 얘기해주면은 그것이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이라는 거 알겠나요? 그러면 두 번째 시 읽으면서 드디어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을 찾아볼게요. 두 번째 시는 바로 그냥 놔두세요. 이준관. 그냥 놔두세요. 하루 종일 말똥구리는 말똥을 굴리게. 하루 종일 배짱이는 푸른 나무 그늘에서 노래 부르게. 하루 종일 사과나무에는 사과 열매가 열리게. 달팽이는 느릅나무 잎에서 하루 종일 꿈을 꾸게.
아, 재밌는 시다. 그냥 놔두세요. 여러분도 가끔 그냥 놔두세요 하고 싶은 때가 있죠. 그런 마음을 담아서 시가 이렇게 그냥 놔두세요 하면서 말하고 있으니까 참 재밌어요. 여러분은 그냥 놔두세요를 읽고 떠오르는 장면 있나요? 여기 있는 왼쪽의 여자친구는 푸른 나무 그늘에서 노래 부르는 배짱이의 모습이 떠오른대요. 아, 푸른 나무 그늘 딱 밑에서 눈을 감으면서 막 노래를 부르는 거야. 아, 이 배짱이 모습이 떠오른다고 하는 친구도 있었고요. 또 다른 여기 오른쪽 남자친구는 사과나무에 사과가 주렁주렁 달린 모습이 떠올라 라고 하는데 이거 어디에 나오는지 한번 시를 다시 살펴볼까요? 사과나무에는 사과나무가 열리게 그냥 두래. 요 부분 기억나나요? 그래서 사과나무 주렁주렁 달린 모습이 떠오른대요. 봐봐, 우리 같은 시를 읽어도 사람마다 떠오르는 장면이 어때요? 다르죠? 그래서 재미있게 느낀 장면도 다를 수 있답니다. 그럼 이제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을 찾고 그 까닭을 써볼 거예요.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 우선 나와 있는 것 읽어볼게요. 하루 종일 말똥구리는 말똥을 굴리게. 말똥구리가 말똥을 막 굴리면서 가는 것. 말똥구리 혹시 벌레 본 적 있나요? 없나요? 아, 있는 친구도 있다고? 이렇게 말똥 혹은 새똥구리도 있죠. 이렇게 새똥을 굴리면서 가는 벌레가 있어요. 근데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은 말똥구리가 즐겁게 말똥을 굴리는 장면이 떠올라서 혹은 너무 궁금해서 상상이 돼서 이렇게 재미나 감동을 느낄 수도 있어요. 그죠? 선생님은 이 장면에서 재미나 감동을 느꼈어요. 어디냐면요. 달팽이는 느릅나무 잎에서 하루 종일 꿈을 꾸게. 어? 왜냐고요? 달팽이가 좀 느리잖아. 그죠? 잎에서 하루 종일 가만히 붙어 있으면서 꿈을 꾼다고 표현했는데, 아, 선생님도 달팽이처럼 가만히 마음껏 꿈을 꾸고 싶은 거야. 많이 안 움직이고 이런 마음이 들어서 달팽이 부분이 재미있었어요. 음.
이렇게 여러분은 재밌는 표현이나 특별히 기억에 남는 부분을 한번 찾아보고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그 까닭을 떠올려 보세요. 알겠나요? 그렇다면은 아, 왜 내가 재밌게 느꼈지? 혹은 왜 기억에 남지? 떠올려다 보다 보면은 이유를 알게 되고 아, 이래서 재미나 감동을 느꼈구나 하면서 그 장면이 더 기억에 남고 재미를 더욱더 크게 느낄 수 있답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그냥 놔두세요를 한번 낭송해 볼까요? 재미나 감동을 느끼면서 특히 여러분 재미나 감동을 느낀 그 부분 강조해서 한번 낭송해 보세요. 선생님의 영상은 그대로 정지하고 여러분 스스로 한번 낭송하고 오세요. 네, 낭송 스스로 한번 해봤나요? 네, 스스로 낭송해보다 보니까 더 재미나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 공부를 마칠 때가 됐네요. 오늘은요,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을 생각하면서 시를 읽어보았어요. 시를 읽고 떠오르는 경험 이야기해보았고요. 그리고 내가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을 찾아보았어요. 오늘 배움 정리 해볼게요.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을 찾는 방법은요. 처음에 시를 읽고 나서 떠오르는 장면을 생각해 보면 돼요. 그리고 시를 읽고 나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문장 혹은 단어 있잖아요. 그 부분을 떠올려 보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와 비슷한 나의 경험을 떠올려 보면 된답니다. 이렇게 재미나 감동을 느낀 부분을 찾고 나서 왜 재밌었지? 그 까닭을 떠올려 본다면 그 재미나 감동을 더 크게 느낄 수 있다고 했던 거 기억나나요? 네. 그렇다면 앞으로 여러 작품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은 재미나 감동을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장면도 떠올려보고 재미난 부분도 떠올려보고 그리고 나의 경험도 한번 떠올려보세요. 알겠나요? 그렇다면 오늘 국어 수업을 마칠 때네요. 여러분, 3학년 1학기 10번의 수업을 다 마칠 순간이에요. 선생님 얼굴 이제 익숙해졌죠? 목소리도 익숙해졌죠? 선생님도 여러분과 10번의 만남이 참 즐거웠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10번의 국어 수업 동안 국어 실력이 많이 성장했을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 2학기 때 또다시 선생님과 함께 국어 수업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안녕!